뭐해?
왜, 왜, 왜?
뭐해?
응?
어이씨.
짠짠하지.
나는 수영도 안 가르쳐주고.
어, 그 수영?
응.
수영 뭐 가르쳐 줬잖아.
왜 저번에 친구 가르쳐준 거,
친구 누구?
내 친구
응.
오른쪽 왼발 그 발차기 맞추는 거, 그거 내 친구가 느렸는데 그거 하고 나서 일본 아저씨 발 쳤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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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아저씨 발친 게 뭐야? 그 빨라졌다는 거야?
그렇지.
<laughs> 앞에 가는 아저씨 발쳤다고?
응, 응.
그거 했다고? <laughs>
나는 안 가르쳐줘.
그거 내가 뭘 가르쳐 줬지?
응, 응.
아, 그거. 알았어, 내가 가르쳐 줄게. 여기 내 카메라 놔봐, 여기다. 아이, 딴 하고 있는데. 네. 철인삼종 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주열 코치입니다. 자, 오늘 조금 전에 그 저희 집사람하고 한 얘기가 뭐냐면, 얼마 전에 저희 집사람 친구하고 이제 셋이서, 아, 네 명이죠. 거기 부부하고 저희 부부하고 같이 수영을 한 일이 있는데, 그 저도 굉장히 정말로 굉장히 일 년이 훨씬 넘는 기간 동안 수영을 안 하다가 간만에 갔어요. 그래서 어, 몸을 풀고 있는데 옆에서 이제 그분들이 수영하는 걸 보니까 또 그 전에 먼저 이게 저를 알, 어, 제가 뭐 한 사람, 뭐를 어떤 걸 하는 사람인지 알고 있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뭘 좀 이렇게 조언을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영을 가만 보니까 뭐 딱히 뭐라고 고쳐드릴 게 없을 정도로 수영을 잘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눈에 띄는 점이 하나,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분한테서만 보이는 것도 아니고 제가 본 이제 아마추어 수영 스위머들 아니면 철인 삼 종 이제 초급자 중 상급자 분들 중에서도 굉장히 그런 분들이 많은데, 예, 그 점이 눈에 띄어서, 어, 그걸 제가 이제 오늘 설명드리려고, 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뭐냐면 이제 킥에 관한 건데, 그 수영을 자유형을 이제 철인 삼 종에서 아무리 잘하는 분이라도 어, 정말로 선수처럼 선수와 비슷하게 수영을 자유형을 에, 하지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팔과 다리의 협응이에요. 특히 이제 입수 타이밍. 그게 뭐냐면 이제 왼손이 입수하는 순간에 오른쪽 발이 킥을 하고, 반대쪽으로 또 오른손이 입수하는 순간에 왼발이 킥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손을 뻗어보면 이제 대각선으로 팔과 다리가 엇갈려서 동시에 입수를 하거나 킥을 해야 중심이 잡아서 똑바로 갈 수 있고 또 스피드가 나는 건데, 에, 그걸 많이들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도 다 좋은데 그것만 안 돼. 그런데 이제 물속에서 봤을 때는 이제 팔과 다리 그게 입수 지점이 타이밍이 안 맞는 거만 이제 신경 쓰면 되는데, 그게 안 됨으로 해서 발생하는 게 뭐냐, 뭐냐면 이제 옆에서 봤을 때는 수영이 이렇게 똑바로 가지 못하고 가다 서다가 반복되는 거예요. 본인은 못 느끼지만 옆에서 봤을 때 가다 서다 가다 서다, 그게 눈으로 확연히 보일 때도 있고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를 정도로 똑바로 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 또 한 가지는 뒤에서 보면, 뒤나 앞에서 보면 머리가 좌우로 많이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요걸 해결하는 방법을 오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어, 이게 얼마나 큰 효과를 가져오는지 에, 체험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처음에 수영을 자유형을 배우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지만 특히 이제 일반 수영 강습할 때 그 강사들이 잘못 가르쳐요. 저는 그, 그걸 좀 강습 방법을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시정이 안 되고 있더라고요. 발차기부터 시키잖아요. 초급자가 오면 무조건 킥판 잡고 발차기를 많이 시켜요. 그, 그거 시키는 건 좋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발차기는 처음 배운 대로 계속 차야 돼요. 자유형에서 발차기는 출발함과 동시에 이제 빠르든 늦든 일정하게 계속 차줘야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스트로크가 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초급을 지나고 조금씩 이제 수영 경력이 쌓이면서 어느 때, 어느 순간 이제 호흡을 배우면서 이게 틀어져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내가 자유형을 하면서 호흡을 할 때, 보통 대부분의 성인들이 수영을 배울 때는 이제 몸이 유연하지 못하니까 고개, 또 수영을 또 배울 때 그 호흡을 고개를 돌리는 걸로 배우거든요. 몸이 다 돌아가야 되는데 롤링을 배우기 전에 호흡을 배우니까 고개만 돌려서 호흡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고개만 돌려서 호흡을 하니까 목도 무리가 오고, 거기다가 팔 스트로크도 하고 킥도 하니까 어느 순간 그게 내 몸에 편한 대로 이제 잘못 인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수영할 때 내 몸이 편한 대로 먼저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정석대로 하면서 그게 이제 몸에 편해지도록 다른 보조 운동을 통해서 유연성을 향상시켜서 그게 편해지게 만들어야 되는 게 과정인데, 그 반대로 된 거죠. 내 몸이 편한 대로 지금 수영을 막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몸이 편하고 그럼 빠른 것 같고 오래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잘하는 것 같고, 근데 그게 이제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제 안 좋은 습관으로 굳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그걸 못하게 막는 요인이 된다. 그래서 빨리 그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보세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영을, 아니, 걸을 때는 반대로 걷죠. 팔과 다리가 반대로 움직여요. 이건 시키지 않아서, 아, 시키지 않아도 누구나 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되는 건데, 수영도 마찬가지로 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반대로 대각선으로 움직여야 이게 자연스러운 건데, 그건 물에서는 왜 그게 안 되냐? 일단은 어, 이게 걸을 때의 환경하고 물속에서의 환경이 다르다. 굉장히 그 저항차가 있어서 물이 나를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도 그걸 어느 정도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그걸 이제 본인이 못 느끼는 거예요. 어, 물 때문에. 밖에서 만약에 이렇게 걸으라고 하면 굉장히 불편할 텐데, 물에서 이렇게 수영을 하는데도 별 그, 그 불편함을 못 느끼는 이유가 물 때문에 그렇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호흡 때문에, 호흡을 위해서 몸을 다 틀을, 틀어야 되는데, 몸을 돌려야 되는데 고개만 돌리기 불편하니까, 그렇게 될 때 발차기도 똑같이 이 팔이 올라가면 왼, 그쪽 다리도 뒤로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면 왼쪽으로 호흡하시는 분들은 반대로 또 왼팔이 리커버리 할 때 왼발이 뒤로 가고, 몸 전체가 돌아가야 되니까 그게 몸이 편한 거예요. 하지만 정말로 자유형을 더 재밌고 빠르고 쉽게 하려면 몸이 약간 뒤틀린 느낌으로 왼손이 입수할 때는 오른발이 킥을 하고, 오른손이 입수할 때는 왼발이 킥을 해서 이게 몸이 좌우로 움직이는 거를 상쇄시켜줘야 되거든요. 막아줘야 되는데, 에, 그걸 하는 방법이, 예, 일단은 양쪽부터, 아, 양쪽 다 한꺼번에 고칠 수 없습니다. 양쪽 다 고치려고 하면은, 어, 계속 오류가 나요. 그래서 자기가 자신 있는 쪽, 주로 이제 호흡하는 쪽 팔, 오른쪽으로 호흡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오른쪽 손이 입수할 순간에 왼발을 킥을 한번 해보세요. 킥을 뭐 몇 피트로 차든 이렇게 막 불규칙하게 하-, 하든 규칙적으로 하든 막 하다가 하나 둘 할 때 오른손이 들어갈 때만 왼발을 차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몇 번을 수영을 이렇게 하다가 호흡 한번 하고 오른손 들어갈 때 왼발 차고, 또 수영하다가 또 한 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번씩 하다가 어느 순간 맞으면 느낌을 본인이 확 느낄 거예요. 아, 이렇게 차야 되는구나. 그렇다고 해서 내 몸이 심하게 비틀리는 것도 아니에요. 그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신경만 조금 쓰시면. 그리고 많은 연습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하루면 됩니다. 하루. 하루만 수영장 가서 연습할 때 웜업 하시고, 어, 이걸 한번 해보세요. 이십오 미터 갈 때 벽을 차고 출발하잖아요. 그리고 수영을 평소대로 하다가, 아, 오른손 입수하는 타이밍에 왼발 한번 차봐야지. 어, 근데 또 찾을, 차려고 하다 보면 잘 안 될 거예요, 처음에는. 그래서 몇 번 하다가 또 이런 식으로 계속 연습을 하시면 또 이십오 미터 가서 쉬고, 쉬었다가 또 오른 이십오 미터 갈 때 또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해서 연속적으로 한쪽이 맞으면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하기 싫어도 양쪽 다 맞게 됩니다. 왜냐면 그게 킥은 계속 차야 되고 스트로크도 계속 일정한 속도로 하기 때문에 한쪽이 맞기 시작하면 반대쪽은 자연히 맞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옆에서 봤을 때 걔, 이 사람이 그렇게 가던 사람이 아닌데 속도가 굉장히 있어 보이게 빨리 갑니다. 앞으로 쭉 지속 일정한 속도로 앞으로 가요. 그전에는 가능 이렇게 약간 가다서다가 있었고, 그리고 물에서 그 수영을 하다 보면 이제 선수하고 아마추어가 확연히 구분되는 경우가 그거잖아요. 내 머리로 물을 훅 밀고 갈 때 그 물살이 쫙 갈라지는 거, 어, 그게 있냐 없냐가 차이가 또 있기도 한데, 이걸만 하면 그게 보여. 속도가 느려도 일정하게 가기 때문에. 그게 없었던 이유는 얘가 가다서다를 하기 때문에 그 물살이 없었던 거예요. 내가 내 머리로 수영장에 물을 쫙 가르고 가는 그런, 어, 퍼포먼스를 본인이 이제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게 더 중요한 건데, 뒤나 앞에서 봤을 때 내가 머리가 좌우로 움직이, 스트로크 할 때마다, 호흡을 할 때마다 좌우로 움직이던 게 이렇게 크로스로 대각선으로 킥을 하게 되면 그게 사라집니다. 이게 사라지면 좌우로 움직이는 폭만큼 내가 앞으로 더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동안은 내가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던 수영이 직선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게 칠백오십 미터가 되고 천오백 미터가 될 때 내가 얼마만큼 단숨에 이게 속도가 빨라질 것이냐를 생각을 하시면 이걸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이 교정을 빨리 안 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 철인 삼 종이 점점 더 이제 속도가 이제 빨라지고 또 실력도 늘고, 특히 이제 사이클 쪽은 그게 굉장히 빠른데 수영하고 마라톤 쪽은 아직까지도 그게 조금 느려요. 그쵸? 그래서 내가 만약에 나의 경쟁자를 진짜 단박에 따라잡고 싶다. 어? 그리고 내, 내 철인 삼 종의 기록을 이제 대폭으로 빨리, 어, 단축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이 교정을 빨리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그 저희 집사람 친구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했대요. 정확하게. 내가 빨리 가려고 노력한 것도 아니고 원래 하던 대로 하되 이제 이 코치님이 알려준 대로 이게 타이밍만 맞추려고, 입수 타이밍만 맞추려고 노력을 했는데 나도 모르게 일 번 아저씨 발을 건드리고 있더라. 일 번 아저씨가 얼마나 빠른지는 <laughs> 잘 모르겠지만 그동안 차이가 많이 났었나 봐요. 근데 어느 순간 자기가 일 번 아저씨 발을 계속 건드리고 있대요. 이제 수영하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인지. 일본 주자가 있어요. 그 하-, 항상 레벨에, 아니, 수영 강습하면 일본에 가는 아저씨가 있잖아요. 아저씨, 아줌마나 아저씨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일 잘하는 분인데 이분을 제가 이제 계속 따라잡았다는 거죠. 그리고 발을 계속 건드렸다는 거는 이분보다 내가 빠르다는 거예요. 그죠? <laughs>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분이 일 분이 되-, 일 번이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자, 철인삼종 티비 뭐 그 이런 식으로 계속 제가 스스로 체득하고 또 스스로 경험하고 그랬던 것들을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소한 팁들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전에 만든 영상들이라도 한번 찾아서 보시면 꼭 여러분한테 딱 맞는 영상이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